Moving smart. Genie.
중부 내륙고속도로, 대구 부산고속도로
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 통행요금은 19,700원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2차로부터 직진차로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2차로부터 직진차로입니다. 약 700m 앞 교차점에서
종합운동장, 올림픽대로, 한강공원,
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왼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 교차점에서
종합운동장, 올림픽대로, 한강공원.
방면으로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오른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 그 다음은 전방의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잠시 후 좌측에 본선으로 합류합니다. 다음 안내까지 약 10km 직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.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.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 경기도에 진입하였습니다.
충청북도에 진입하였습니다. 잠시 후 진입입니다.
추점터널,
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. 터널 길이는 약 500m입니다. 약 1km 앞 시속 110km. 잠시 후 휴게소가 있습니다. 주유소, 오일뱅크, 가스 충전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는 약 32km 앞입니다.
문경휴게소,
약 1km 앞 진입입니다.
장현터널,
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. 약 1km 앞 진입입니다.
공검터널,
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. 경상북도에 진입하였습니다. 약 800m 앞 구간 단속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구간 단속 시속 110km 구간입니다. 구간 단속 시속 110km 구간입니다. 대구광역시에 진입하였습니다. 약 800m 앞 구간 단속 시속 110km 구간입니다. 경상남도에 진입하였습니다. 약 500m 앞 진입입니다.
생림 1터널,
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. 약 1km 앞 입니다.
김해 부산 톨게이트.
통행요금은 18,500원입니다. 약 1km 앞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낙석 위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차로 변경 단속 구간입니다. 차로 변경 단속 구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주행차로를 유지하십시오. 부산광역시에 진입하였습니다.
잠시 후 전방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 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약 1km 앞 입니다.
수정터널 톨게이트.
통행요금은 1,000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1, 2 차로입니다. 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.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약 1km 앞 교차점에서 좌측에
대저 인터체인지. 부산역 수정터널, 백양터널.
방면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